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BMW X5 G05 풀체인지 모델하고 메르세데스 벤츠 GLE 풀체인지 모델의 결정장애에 계신 분들께 뭔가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풀어나가는 그런 방송입니다. 이 시리즈 외에 BMW X7과 X5, BMW X7과 벤츠 GLE 이렇게 하나, 둘, 세 편, 세 편으로 제가 쪼개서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첫 번째 시간은 가장 관심이 많은 BMW X5와 벤츠 GLE 풀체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방송도 보시기 전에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X5는 First Edition 30D First Edition 300대, M50D First Edition 50대, 총 350대가 선출고 되었고요. 지금은 일시 판매 중지 중인 상태입니다. iDrive 부품에 불량이 생겨가지고 그 부분을 다 교체를 하고 있는 그런 작업 중에 있고, iDrive OS7 업데이트 후에 이제 출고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나쁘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좋게 봐야 됩니다. 소비자가 차를 구매를 했는데 퍼스트 에디션 구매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차가 나오자마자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했는데 문제가 있어서 신차 산 기쁨도 잠시, 막 이것 때문에 서비스 센터 예약하고 딜러랑 통화하고 어드바이저한테 설명 듣고 또 고장나서 또 센터 가고 이런 이런 불편함을 겪어야 되기 때문에 새 차를 산 기분이 바로 그냥 없어지는 거라, 이거를 BMW에서 미리 검수를 하고 출시를 해서 소비자한테 인도를 했을 때 문제없이 신차 느낌 그대로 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주 좋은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번 X5가 뭔가 되게 급해요. 마음이 되게 급한 BMW 코리아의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X5 30D First Edition 같은 옵션이 아주 좋고 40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그런 모델을 산 첫 번째 구매 고객들이 좋은 평가만 해야 되는데, 차는 진짜 좋아요. 차는 진짜 좋은데 고장이 많다. 이거는 마치 레인지로버의 이야기를 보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을 했던 부분인데, 앞으로 올라갈 3 시리즈 리뷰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iDrive OS7의 문제점은 진짜 그냥 프로그램 업데이트로 해결되는 그런 내용 같습니다. 3 시리즈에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별 문제가 없었어요. 역시 빠른 iDrive 속도를 자랑하고 있었다라고 보여지는데, 벤츠 GLE가 예전 같았으면 풀체인지 전 모델 정도 수준 말고 그 중간에 이제 E클래스랑 C클래스랑 S클래스가 command 시스템이 동일했거든요. 그 command 시스템을 장착을 해서 출시가 됐다 그러면 iDrive 컨트롤러, 뭐 iDrive OS7이 버벅대던 게 벤츠 GLE에서 봤을 때는 BM iDrive가 버벅대는 거야? 이렇게 느낄 정도로 command 시스템이 속도가 굉장히 느렸었어요. 느렸는데 GLE에 탑재된 MBUX를 제가 막 손으로 막 막 이렇게도 해봤는데 막 이렇게 해봤는데 <laughs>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물론 실차가 나와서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속도 부분에서는 굉장히 큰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모터쇼에서 제가 BMW 부스와 메르세데스 부스를 막 한 3번 정도 갔어요. 모터쇼를 3번 정도 갔는데 BMW 부스에서 인기 제일 많았던 차는 X7, 두 번째는 G4, 세 번째는 X5. 아닌가? X7이 제일 인기가 많고 그 다음 X5, 그 다음 G4 뭐 이런 정도 순서였던 것 같고, 메르세데스 부스에 갔을 때는 G바겐이 인기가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이 GLE, 그 다음이 AMG GT 4도어 이런 식으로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그런 행사를 가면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막 차를 구경을 하잖아요. 근데 X5랑 GLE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실수요자로 보이는 한 대략적으로 연령대가 30대 후반에서 50대 중후반 뭐 이 정도까지 실제 구매를 하려고 하는 예비 오너들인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차 한번 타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대기 시간이 엄청 길어서 GLE 같은 경우에는 그 VIP 행사 말고 일반 모터쇼에 갔을 때 운전석에 앉아보는데 20분을 기다렸고요. 줄 서가지고. X5 같은 경우에도 한 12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BMW X5 이제 판매 중인 라인업이 30D X라인, 30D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M50D 디젤 끝판, 터보가 4개죠. 그렇게 지금 라인업이 짜 있고요. 30D X라인이 9,790만원, 30D M 스포츠 패키지가 1억 590만원, M50D 디젤 끝판 모델이 1억 3,860만원입니다. 1억 3,860만원이고 GLE는 이제 사전 계약은 받기 시작을 했는데 어떤 옵션으로 어떤 라인업으로 어떤 가격으로 나온다는 아직 얘기가 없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나올 것 같은데 예상되는 라인업은 300D, 400D, 450 가솔린인데요. 300D는 4기통 디젤이기 때문에 그냥 뭐 패스하고 400D 디젤과 30D와 경쟁을 하면 30D가 한 요 정도 라인업, 300D, 그 다음에 30D, 400D, 450, M50D, 53 AMG, M 뭐 이런 식으로 라인업이 쫙 펼쳐질 것 같은데 BMW X5는 40i와 45e 모델이 올해는 안 나오고 내년 정도의 라인업이 추가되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GLE 같은 경우에는 53 AMG는 올해는 안 나오고 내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상 가격으로 보면은 가격대도 마찬가지로 300D, 30D, 400D, 450, M50D 이런 순서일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타보고 시승까지 해봤던 X5와 예측을 하고 8년 만에 바뀐 GLE 풀체인지와 장점과 단점, 그냥 일반 소비자가 느낄 수 있는 부분 아주 쉽게 그냥 설명을 해보면, 서스펜션은 둘 다 최신형 기술이 적용되었어요. BMW X5는 최초로 4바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었고, 주행하는 상황, 주행하는 모드, 그리고 인위적으로 내가 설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서스펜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실질적으로 타봤을 때 승차감 굉장히 좋았고요. 세단 같은 SUV 같아요. 진짜 도심형 SUV의 대표적인 모델처럼 주행 질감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굉장히 훌륭했고 연비도 잘 나왔고 핸들링 좋았고 그리고 뭐 멀미 증상 이런 거 없었고요. 30D 엔진이 뭐 정숙하다, 디젤 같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디젤이에요. <laughs> 디젤이고 시동 걸면 우 기본으로 디젤음 깔려 있고요. 처음 출발할 때 우라랑 하는 소리 살짝 나고 주행 소음은 기존 모델이랑 비교가 안 되니까 되게 조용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GLE 같은 경우에는 300D 엔진, 400D 엔진 전반적으로 좀 정숙한 편인데 가끔 가다가 이제 막 네 하는 소리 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진동 부분에 있을 때는 300D나 400D보다 30D와 M50D가 더 불리해요. 특히 M50D보다는 30D가 진동이 더 있습니다. 뒷좌석 등받이 진동은 X5에서 있었고 GLE는 시동을 걸어봐야겠는데 이런 진동과 소음 부분에 있어서 BMW가 불리합니다. BMW가 불리한데 출력과 연비에 있어서는 BMW가 유리해요. BMW가 유리하고 정차 중 시트 진동이요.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초인기 모델로 급상승한 포르쉐 카이엔 풀체인지 있죠. 포르쉐 카이엔 풀체인지의 가솔린 모델. 가솔린 모델이 정차 중 진동이 있고 에어컨 소음이나 이렇게 엔진 소리가 그렇게 막 엄청 정숙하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에요. 진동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30D 디젤이 6기통 디젤 치고는 진동이 없는 편인데 벤츠 GLE보다는 좀 진동이 있을 것 같고, 앞좌석 시트가 컴포트 시트가 기본 적용된 BMW X5와 일반 스포츠 시트가 적용된 벤츠의 GLE, GLE에서 multi contour 시트가 450 가솔린이나 400D에도 장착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앞좌석에 딱 탔을 때 시야, 시트의 착석감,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여지는 이 실내 공간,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X5가 훨씬 좋아요. BMW X5가 훨씬 좋고, 뒷문을 열고 타고 내릴 때 그 문이 열리는 각도, 등받이 각도, 뒷좌석 시트가 움직이는 부분이나 뒷좌석 시트의 쿠션이나 모든 부분이 GLE가 훨씬 나아요. 그래서 앞좌석은 X5가 더 좋고 뒷좌석은 GLE가 더 좋습니다. 내가 만약에 신체 조건이 저처럼 막 키 187인데 앉은 키 크고 막 예민하고 막 허리 아프고 목 아프고 막 이런 사람들은 앞좌석 시트가 더 편하니까 X5가 더 유리하겠죠. 근데 뒷좌석에 뭐 와이프 타고 애들 타고 뭐 거기 카시트 놓고 이렇게 막 분유도 먹이고 애들이랑 뭐 이렇게 얘기하고 뭐 부모님 모시고 막 뒷좌석이 더 중요하고 앞좌석엔 난 운전만 하고 뭐 옆에 조수석엔 가방만 놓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GLE가 더 유리할 겁니다. 그래서 S클래스 세단에 버금가는 승차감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벤츠 GLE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GLE도 마찬가지로 최신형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됐는데 Active Body Control 에어 서스펜션이 진짜 GLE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해외 리뷰를 제가 진짜 많이 봤어요. 진짜 많이 봤는데 X5도 나오기 전에 정말 많이 봤는데 이 차체 흔들림 이런 걸 봤을 때 승차감 면에서 GLE도 만만치 않을 것 같다. 특히 뒷좌석 승차감은 오히려 GLE가 더 유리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7인승 모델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GLE 7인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X7까지 이렇게 볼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X5와 X7의 가장 큰 차이점과 BMW X5가 정말 차가 잘 나왔는데 치명적인 단점 뒷좌석, 그게 GLE에서는 어찌 보면 가장 큰 장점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라 각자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의 즐거움은 뭐 무조건 BMW다, 뭐 편한 건 무조건 벤츠다, 고속도로는 벤츠지, 뭐 코너 왔다 갔다는 BMW지. 이거는 벤츠나 BMW나 콘셉트가 다르지 둘 다 빠르고 둘 다 잘 서고 둘 다 잘 돌고 뭐 그렇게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은데, 확실히 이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부앙 하고 나가는 느낌, 팍 하고 치고 나가는 느낌, 갑자기 내가 막 달리다가 차선을 딱 바꿨는데 뭐가 있어, 그래서 다시 차선을 확 바꿔서 브레이크를 밟고 뭐 이런 주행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장단점이 있어서 타보고 결정을 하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소비자, 나는 이제 뭐 편하게 타고 싶고 큰 차가 좀 있었으면 좋겠고 애가 태어났다, 뭐 애를 키우고 있어서 뒷좌석이 넓어야 되겠다, SUV가 갖고 싶다, 뭐 이런 분들에게는 GLE X5 둘 다 경쟁력이 있는데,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앞좌석과 뒷좌석 이 부분에서 선택하는 게 거의 이제 70% 이상일 것 같고요. 옵션이 BMW X5가 진짜 끝판으로 나온 데다가 메리노 가죽, 양가죽이 기본 적용되었다는 점에 있어서 GLE 400D나 450이 옵션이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모든 부분에서 BMW X5가 유리한 상황이 되고, 브랜드와 그 GLE가 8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되었다라는 메리트 덕분에 GLE가 판매 대수는 X5보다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X5 G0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땡겼어요. 7년 주기의 풀 체인지 그 주기를 2년이나 앞당겨서 먼저 G05가 출시가 됐는데 장고장 없이 완벽하게 나왔다 그러면 정말 퍼펙트할 뻔했는데 아쉽게도 초반 장고장이 좀 있어서 그 부분이 이제 해결돼서 출시되는 시점과 할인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뭐 한 300, 400만 원이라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제가 생각할 때는 6월, 7월, 지금 판매 대수가 굉장히 저조하니까 6월에서 8월 뭐 요 수준이 될 것 같고, GLE는 출시가 6월 달부터인데 지금 벌써 사전 계약이 장난 아니니까 올해는 할인이 없을 가능성이 높고 이런 식입니다. 결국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가성비, 내가 지불하는 비용 대비 차의 성능과 옵션 이런 걸 봤을 때는 X5가 전적으로 유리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가솔린 모델이 이제 다시 인기가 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 GLE 450 가솔린 모델이 전기 모터를 기본으로 탑재를 해서 전기 모터와 가솔린의 토크를 합산을 하면 30D보다 M50D 수준보다 더 높은 토크를 만들 수가 있는데, 사실 그거는 이제 토크에 토크가 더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우왕우왕하고 이 변속하는 타이밍 그걸 앞당겨 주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30D와 450과 거의 뭐 비슷한 출력 수준일 것 같은데, 디젤과 가솔린, BMW의 스포츠성과 벤츠의 컴포트성, 앞좌석이 편한 BMW와 뒷좌석이 편한 GLE, 벤츠 GLE, 앞좌석 공간이 진짜 넓고 뭐 이렇게 시야도 좋고 다 좋은 BMW X5와 앞좌석은 좀 생각보다 좀 그냥 그랬어요. 근데 뒷좌석이 진짜 넓은 GLE, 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GLE가 대시보드 나파가죽은 빠질 것 같은데 BMW X5에 지금 나파가죽 대시보드가 들어가 있는 게 옵션이 언제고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BMW X5를 기다리시는 분은 굳이 GLE로 갈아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M50D를 지금 기다리시는 분은 GLE 53 AMG가 아닌 이상 결정장애인데 GLE 53 AMG 가격이 그래도 한 1억 5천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1억 5천 정도? 나 뭐 벤츠 GLE 샀어. 나 BMW X5 샀어. 뭐 이런 부분이나 어디 뭐 백화점이나 뭐 이런 데를 갔을 때라던가 뭐 친구를 만날 때라던가 뭐 이런 남의 시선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X5는 워낙 그 BMW X5만의 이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 솔직히 그냥 현실적으로 GLE의 AMG 라인이나 포르쉐 카이엔과 BMW X5를 이렇게 딱 비교해보면 옛날엔 안 그랬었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현재는 그래도 좀 하차가면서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소닉님께서는 X5와 GLE 어떤 차를 구매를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GLE 450, BMW X5 M50D 이렇게 두 대를 좀 고민할 때는 저는 M50D, X5 M50D를 갈 것 같고, 450과 30D는 그냥 450을 살 것 같고요. M50D와 400D, M50D와 400D에서도 그냥 M50D 살 것 같아요. 400D와 30D, 400D와 30D는 GLE 400D 살 것 같고, GLE 300D와 X5 30D는 X5 30D를 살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옵션과 가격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뭔가 결론을 내려드리지는 못하죠. 결론을 내리는 거는 각자 스스로 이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인데, 이런 정도 비교하는 그런 생각을 조금이나마 참고가 될 만한 그런 내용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어찌됐건 벤츠 GLE가 국내 출시하는 라인업과 가격이 정해지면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어떤 점에 메리트를 주고 언제쯤 출시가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는데, 아직 X5와 GLE 그냥 결정 고민만 하고 나는 구매를 안 했다, 계약금을 넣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 전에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GLE 같은 경우에 그 벤츠 신차종에 나왔을 때 그 특성이 있고 BMW 신차종에 나왔을 때 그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벤츠 GLE를 일단 계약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나중 되면 도움이 될 거예요. GLE X5 고민하다가 뭐 6월달 돼서 뭐 GLE가 나왔어. 타보니까 확실히 나는 X5가 낫네. 그럼 뭐 X5 계약해갖고 뭐 출고까지 한 두세 달 정도 기다려서 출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GLE는 그때 딱 돼갖고 이제 계약하잖아요. 6개월, 7개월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전 계약해놓고 움직이셔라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시리즈가 요거 말고 두 편 더가 나간다 그랬는데 세 편이네요. GLE에 대한 단독적인 이야기를 또 해야 됩니다. X5도 출시되기 전에 제가 방송을 3개인가 4개인가 이렇게 했었듯이 GLE나 X5를 좋아하고 실제 구매 의사가 있고 실제로 오래 타봤던 사람이 리뷰하는 게 거의 적으니까 제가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준비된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양한 리뷰 열심히 노력해서 촬영하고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